안녕하세요, 정마루입니다. 아, 오늘은 복싱 글러브, 에버라스트 복싱 글러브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에버라스트 복싱 글러브 하면 이제 유명한 모델이 있죠. 엠엑스랑 파워락 두 가지 글러브가 있는데 오늘은 파워락 글러브를 이제 소개할까 합니다. 파워락 글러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가죽 제품이랑 그리고 합성 피혁 제품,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뭐 재질 차이뿐만 아니라 안에 뭐 스폰지나 뭐 그거 외에 디자인도 약간 차이가 있, 있는데 오늘은 이제 가죽 제품 십사 온스 가죽 제품을 이렇게 소개할까 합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가죽이 아닌 합성 피혁만 이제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음, 가격도 상당히 저렴해요, 합성 피혁은. 근데 가죽 제품은 우리나라에서는 안 팔고 이제 구매 대행이나 뭐 다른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고, 가죽 제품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합성 피혁이랑 가죽뿐만 아니라 이제 폼 자체가 좀 달라요. 폼 자체가 다른데 그것도 이제 한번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글러브 전체적인 외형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죽 글러브 십사 온스고요. 한번 전체적으로 외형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지. 자, 손등 쪽 너클, 그리고 엄지 부분, 끈으로 되어 있네요. 엄지, 엄지 부분이랑 엄지 쪽, 그리고 뒷면, 자, 손바닥 쪽. 자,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글러브인데, 음, 무게는 십사 온스 정 사이즈로 나왔어요. 뭐 좀 무겁거나 가볍지 않게 딱 십사 온스로 나왔고, 스폰지는 되게 소프트해요. 우리나라에서 좋아하는 소프트한 재질, 음, 소프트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이렇게 만져보면은 앞에 너클이 조금 얇은 게 느껴져요. 어, 너클이 좀 많이 얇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음. 자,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벨크로 제품이고, 음, 벨크로는 뭐 일반, 일반적인 벨크로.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내부도 뭐 특별히 다른 거 없이 뭐 저희 나라 거랑, 저희, 저희 나라 거랑 비슷하네요. 음, 사이즈는 십사 온스입니다. 자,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딱 착용하자마자 드는 생각이, 역시 외국 거라서 그런지 안에 내부가 되게 넓어요. 외국 사람들이 손이 크나? 아, 아무튼 외부가 조금 넓고, 타이틀 복싱 글러브도 내부가 좀 넓은 편인데 요것 또한 내부가 상당히 넓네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손목 길이가 좀 많이 내려와 있어서 팔꿈치 가까이 내려와 있어서 음, 손목도 잘 잡아주는 편. 요렇게는 이렇게보다 이렇게 바깥쪽으로가 좀 더 잘 잡아주네요. 안쪽으로는 좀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 위에 부분은 이런 식으로 고무 밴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가 조여지게끔. 음, 그립감이 되게 좋습니다. 어, 주먹 잘 져지고 엄지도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렇게는 안 되고 약간 떠 있는 정도로 하고, 엄지를 보시면은 때릴 때 엄지가 안 닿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엄지 타격에도 엄지가 보호가 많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너클이 되게 얇아요. 십사 온스인데도 어, 막 주먹이 안에서 만져질 정도로 널, 너클이 되게 얇아, 얇아갖고 뭐 스파링에서 쓰기에는 조금 그럴 것 같아요. 널, 너클이 너무 얇아서 음, 스파링에서 쓰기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샌드백 때리기엔 되게 좋을 것 같네요. 너클이 얇고 뭐 약간 이렇게 평평해갖고 타격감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살짝 각도 샌드백에 딱딱 달라붙게 살짝 꺾여 있는, 살짝 깎여 있는 그런 각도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엄지 쪽에 파워락이라고 써있고 손바닥 쪽에도 파워락이라고 써있네요. 음, 그립감 되게 좋고, 보호 쪽에서는 스폰지 폼을 보니까 소프트하고 너클 보호도, 너클 부분도 이제 좀 얇고 한 거 보면은 그렇게 너클이 조금 나중에 다칠 수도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엄지 쪽은 괜찮고 손목도 뭐 완전 잘 잡아기, 잘 잡아준다기보다 그냥, 음, 그냥 그럴저럭 잡아주는 편이고, 안에, 어, 내부는 좀 넓어요. 어, 넓고, 요거로 이제 제가 운동을 해봤는데 타격감은 되게 좋습니다. 어, 뭐 스트레이트보다 이제 훅, 훅이나 뭐 어퍼 같은 거 칠 때 타격감은 되게 괜찮고, 어, 뭐 주먹 각이나 뭐 이런 것도 되게 괜찮아요. 옆에서 보시면 이게 좀 얇은 거 보이시죠? 어, 이렇게 뭐 전반적으로는 뭐 무난한 글러브. 이 글러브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바레즈, 알바레즈 선수가 에버라스트 글러브를 많이 쓰더라고요. 뭐 엠엑스도 쓰긴 하지만 파워락을 더 많이 쓰는 것 같긴 한데, 어, 뭐 괜찮아요. 손도 되게 좋고 편하고 타격감도 좋을 것 같고, 음, 너클만 조금 얇으니까 이제 처음에 이제 밴드 할 때 너클 보호대를 하고 밴드를 하는 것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어, 그거 외에 되게 상당히 괜찮은 글러브인 것 같아요.
음, 소프트, 스폰지가 소프트한 반면에 내구성도 이것도 좀 이제 쓴 건데 뭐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내구성도 괜찮고, 음, 무게도 아까 얘기했듯이 무게도 거의 정 사이즈로 나왔어요. 거의 십사 온스 무게로 맞춤으로 나와 있고, 뭐 박음질이나 이런 것도 되게 상당히 튼튼합니다. 요 파워락 이제 벨크로랑 이제 시합용, 그러니까 트레이닝용이랑 시합용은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합니다. 뭐 시합용은 끈, 뭐 다른 거는 이제 시합용은 뭐 좀 더 소프트하고 말총 들어가고 트레이닝용을 좀 하드하게 나오고 그랬는데 파워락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뭐 디자인 뭐 벨크로인 것만 빼고는 뭐 디자인이나 뭐 안에 이제 내부 재질이나 이런 건 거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 뭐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안 쓰는데 외국에서는 되게 유명한 글러브예요. 한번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분들 한번 구매 대행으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되게 괜찮습니다. 가격도 괜찮아요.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기억이 잘 안 나. 이게 한, 한 십만 원 중반 정도 할 겁니다. 어, 어, 이것도 이걸로 이제 저도 훈련을 하고 있는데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에버라스트 파워락 가죽 글러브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 음, 다음에 혹시나 파워락 가죽이 아닌 합성 피어 글러브가 생기면 그것도 한번 리뷰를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에버라스트 파워락 글러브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